혹시 매번 명절마다 기차표를 구하지 못할까봐 걱정이 앞서시나요? 그렇다고 네다섯 시간의 긴 거리를 좁은 버스 좌석에 앉아서 갈 생각에도 아찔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서울부터 부산까지 그리고 그 이외의 지역들을 기차보다 편하게 심지어 누워서 갈 수 있는 일 등석 버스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프리미엄 등급으로 분류되는 이 버스는 아침부터 새벽 시간대까지 다양하게 배차가 되어 있는데 버스 안에서 잠을 자면서 숙박비도 해결하려고 새벽 두 시에 출발하는 심야버스를 이용했습니다. 고속터미널에는 자주 와봤는데 이렇게 늦은 시간에 온 건 처음이라 조금 새롭네요. 사람이 아예 없어요. 가게도 다 닫혀있고 사람도 없고 새벽 시간이다 보니까 문을 연 식당들이 한 군데도 없더라고요. 사실 제가 버스를 타기 전에 여기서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하려고 했는데 아쉽게 편의점조차 문을 닫아서 배고픈 상태로 버스에 탑승을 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대합실은 열려있고 히터도 틀어져 있어서 버스가 오기 전까지 여기서 대기를 했어요. 버스는 출발 시간 십 분 전에 한 시 오십 분에 도착을 했고 짐을 실은 후에 저도 탑승을 했습니다. 기사님이 표를 따로 확인하시지는 않고 표를 구매한 어플에서 큐알코드를 찍고 탑승할 수 있더라고요. 시간대가 늦어서인지 버스 대부분의 좌석이 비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인석이 있는 곳에 예매를 했는데 옆자리에 아무도 앉지 않으셔서 굉장히 편하게 왔어요. 그리고 제 좌석대가 십육 번, 십칠 번인데 이 십육 번은 비상구여서 사람이 앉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일 인석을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비상구 옆인 십칠 번 좌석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자리마다 공간을 분리시켜 줄 수 있는 커튼이 있었고 팔걸이 왼쪽에는 채널이랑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패널과 이어폰을 꽂을 수 있는 단자가 있었고 오른쪽에는 좌석 등받이랑 발받침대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었습니다. 앞에는 편의점 생수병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컵홀더랑 무선 충전이 가능한 핸드폰 충전대가 있었고 자그맣게 거울까지 하나 있더라고요. 화면에서는 운행 정보랑 스카이라이프 등등을 즐길 수 있고 정말 용변이 급할 경우에 요청하기에서 화장실 버튼을 누르면 가장 가까운 휴게소에 한 번 더 정차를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버스는 두 시 정각에 바로 출발을 했고 아무래도 심야 시간에 이용하는 버스다 보니 터미널을 벗어나자마자 불을 꺼주셨어요. 참고로 이 앞좌석에 달린 화면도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 원하면 아예 꺼버릴 수도 있습니다. 주무시기 싫은 분들은 좌석 위편에 달려있는 조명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한숨 자려고 바로 좌석을 뒤로 젖혔는데 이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좌석이 훨씬 더 뒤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렇다고 완전히 백팔십 도로 누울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 안마의자에 앉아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한 건 에스알티나 케이티엑스 좌석보다 훨씬 더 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버스의 가장 큰 장점은 의자를 뒤로 눕혀도 뒷사람 눈치가 안 보이는 거예요. 기차나 비행기에 항상 좌석을 뒤로 젖힐 수 있는 레버가 있지만 이게 막상 뒤에 사람이 타 있으면은 눈치가 보여서 뒤로 젖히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 프리미엄 버스에서만큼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 뒤로 좌석을 젖혀도 눈치 안 보고 갈 수 있습니다.
이후 두 시간이 지난 새벽 네 시에 잠깐 낙동강 휴게소에 버스가 정차를 했어요. 기사님께 얼마나 정차하는지 여쭤보니 빠르게 화장실만 다녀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뭐라도 있을까 싶어서 내려봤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그래서 대부분 다 그냥 버스에서 주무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두 시간을 달려서 출발 네 시간 만에 부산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부산 종합버스터미널이고 지금 아침 여섯 시인데 일단 배가 좀 고파서 터미널에 먹을 걸 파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어묵 먹어도 돼요?
예, 드셔도 됩니다.
지금 어차피 숙소 체크인이 안 되는 시간이어서 일찍 부산 온 김에 맛집 오픈런을 가려고 해요. 여기서 시내까지 한 시간 조금 넘게 걸리니까 도착하면은 얼추 맞춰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 해운대 빨간 떡볶이라고 부산 삼 대 떡볶이집이 있는데 아침 여덟 시부터 웨이팅이 있다고 해요. 근데 떡볶이가 그 정도까지 맛이 있을까 싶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날은 평일이어서 그런지 다행히 웨이팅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식당 안에서 이미 오셔서 드시는 분들은 계시더라고요. 저는 혼자 방문해서 순대랑 떡볶이 각 일 인분씩을 시켰어요.
요때 와서 받아가요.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떡볶이는 보이는 것과 달리 적당히 매콤하고 그렇게 맵지 않았고 오히려 단맛도 느껴졌어요. 그리고 순대에 찍어 먹어보라고 쌈장을 같이 주셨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어서 저는 떡볶이 소스에 같이 먹었습니다. 순대는 냄새도 안 나고 질기지도 않아서 딱 평범한데 맛있는 정도의 퀄리티인데 이 떡볶이가 진짜 달라요. 색깔만 보면 엄청 자극적이게 생겼잖아요. 근데 막상 먹으면 하나도 안 그래요. 요즘 뭐 캡사이신이나 불닭 그런 거랑 아예 다릅니다. 사실 식당에서 먹을 때까지만 해도 적당히 담백하고 맛있다, 나쁘지 않네 정도였는데 지금 편집을 하면서 이 장면을 열 번 이상 돌려보니까 계속 생각나는 맛입니다. 어렸을 적 학교 앞에서 오백 원을 주면은 분식집 아주머니가 컵에 담아주시던 그 떡볶이 맛이에요. 저도 해운대에 방문할 일이 있으면 무조건 여기 와서 한 번 더 먹을 것 같아요. 떡볶이를 먹고 나서는 다음 식당 오픈 전까지 잠깐 낮잠을 자려고 센텀시티에 위치한 스파랜드에 왔어요. 지금 찜질하고 나오니까 너무 노곤해서 조금만 자겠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딱 한 시간, 길면 두 시간 정도만 자고 나가려고 했는데 일어나고 보니 네 시간이 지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 톤쇼우 광안리점은 대기가 백육십사 번까지 늘어나서 어쩔 수 없이 부산대점으로 방문을 했습니다. 저는 버크셔 로스카츠를 시켰고 가격은 만 오천오백 원이었어요. 주문을 마치자마자 양송이 크림 스프를 주셨는데 이 스프 농도도 적당하고 중간중간에 씹히는 양송이 식감도 좋았어요. 스프를 다 먹어갈 때쯤 돈가스를 주시더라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버크셔 로스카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크셔에 제공하는 트러플 소금 드리겠습니다.
아,
소금 찍어 드시면 됩니다. 밥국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이게 해발 오백 미터에서 키운 국산 순종 흑돼지로 만든 돈가스라는데 보시는 것처럼 핑크빛인 이유는 가장 맛있는 시점까지 익혀내 핑크빛의 육즙을 띠게 된다고 설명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싫으신 분들은 따로 요청을 하면은 더 익혀주신다고 합니다. 저는 첫 피스를 와사비와 같이 먹어봤는데 지방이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보통 돈가스에 지방이 너무 많으면은 느끼하기 마련인데 여기는 오히려 고소하더라고요. 튀김옷도 바삭해서 고기와 굉장히 잘 어울렸습니다. 조금 느끼하다 싶을 때쯤 같이 주신 김치를 먹으면은 입안에 감칠맛이 돌더라고요. 같이 내어주신 트러플 소금도 찍어 먹어봤는데 소금 맛이 은은하게 나기는 해도 맛이 강하지는 않아서 저는 오히려 와사비와 이 돈가스가 더 잘 어울렸습니다. 저는 그냥 먹었을 때는 와사비, 그리고 밥이랑 같이 먹었을 때는 돈가스 소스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 마음속 일 등 경양식 돈가스는 대구에 위치한 남산회라는 곳인데 일식 돈가스 일 등은 이 톤쇼우로 정했을 만큼 굉장히 맛있습니다. 주말에 세 시간, 네 시간씩 기다려가면서 먹을 맛은 아니에요. 근데 집 앞에 있으면 어떻게든 사람이 적은 시간대를 공략해서 일주일에 네 번 이상은 갈 것 같은 집입니다.
진짜 맛있.
제가 부산 올 때마다 진짜 놀라는 게 모텔이나 호텔이 엄청 싸요. 여기도 일 박에 원래는 사만 원인데 할인받아서 삼만 삼천 원에 들어왔습니다. 방도 엄청 크고 그리고 이런 스타일러도 있고, 보통 서울 이외 지역 모텔들이 가격이 다 저렴하긴 한데 항상 퀄리티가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부산은 거의 대부분 가격도 싸면서 퀄리티도 엄청 좋아요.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조금 넘었으니까 심야 버스 타고 부산 도착한 지 열두 시간 만에 숙소에 들어왔는데 그 사이에 맛집 두 개나 오픈런도 하고 중간에 찜질방에서 쉬어서 그렇게 피곤하지는 않았어요. 심야 버스 타면서 이동 시간에 숙박을 일 박 해결하고 그리고 또 일찍 도착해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부산을 꽤 자주 오는 편인데 앞으로도 종종 애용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